안녕하세요. 조순배 목사입니다. 오늘 또 하나님의 말씀으로 체험받는 은혜의 한 날이 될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12장 32절 말씀입니다. 적은 무리여 무서워 말라. 너희 아버지께서 그 나라를 너희에게 주시기를 기뻐하시느니라. 아멘. 오늘은 창조적인 소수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예수님은 많은 군중들의 관심을 기울이거나 소망을 두지 않으셨습니다. 주님의 관심은 그를 따르는 소수에 항상 집중되셨습니다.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목숨을 바칠 창조적인 소수의 제자들을 만드는 데 집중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세상에서 소수로 살아가는 제자들에게 적은 무리여 무서워하지 말라. 아버지께서 그 나라를 너희에게 주시기를 기뻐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세상은 언제나 힘과 수를 중시하지만 하나님은 당신의 적은 무리를 귀하게 여기십니다. 그들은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자들이며 그 나라를 주시기를 아버지께서 기뻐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하나님의 기쁨 안에 있는 존재들입니다. 그러니 세상의 염려와 불안 앞에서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예수님은 너희 소유를 팔아 구제하라고 하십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자는 물질의 소유에 집착하는 삶을 내려놓고 필요한 이웃을 향해 나누고 섬기며 살라는 말씀입니다. 마음이 자신의 이익과 풍요를 향하기보다 이웃을 향할 때 아름다운 선행으로 열매 맺는 인생이 됩니다. 예수님은 너희 보물 있는 곳에 너희 마음도 있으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늘의 보물을 쌓는 삶은 곧 하나님 나라를 향한 시선을 유지하는 삶입니다. 땅에 속한 것이 아니라 하늘에 속한 것을 추구하는 태도입니다. 예수님은 또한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놓고 기다리는 종들의 비유를 통해 깨어있는 신앙을 강조하십니다. 주인 맞을 준비된 성실하고 충성된 종들에게 상상할 수 없는 은혜를 약속하십니다. 주인이 오히려 허리를 동이고 종을 식탁에 앉혀 대접하시겠다고 하십니다. 하나님 나라에서 충성된 자들에게 주어질 상급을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주님은 경고하십니다. 도둑이 어느 때에 올 줄 알았더라면 집을 지키지 않았겠느냐. 이는 인자의 오심 곧 예수님의 재림이 언제인지 아무도 모른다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신앙인은 특별한 순간만이 아니라 매일의 삶 속에서 깨어 있어야 합니다. 준비된 믿음이야말로 참된 믿음입니다. 세상 속에서 적은 무리로 살아가는 우리는 하나님의 크신 은혜 안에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하늘에 있을 때 이 땅의 것에 매이지 않고 참 자유와 평화를 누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언젠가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며 오늘도 성실하고 정직하게 살아가는 자에게 주님은 친히 기쁨의 상을 안겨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깨어 믿음으로 살아갑시다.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두고 오직 주님의 나라를 구하며 주님의 의를 구하며 살아가는 창조적인 소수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는 수많은 사람들이 모였지만 그들에게 주님의 관심이 있는 것이 아니라 12명의 제자에게 주님은 모든 삶의 에너지를 쏟으셨고 그 12명이 세계의 복음을 전함으로 지금까지 우리가 예수를 믿고 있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의 12 제자처럼 창조적인 소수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사랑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창조적인 소수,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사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